우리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분노, 우울, 불안과 같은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모습이 있는가 하면 사랑, 행복, 희망과 같은 밝은 모습도 있습니다. 현대 심리학의 아버지 프로이트를 기점으로 심리학은 마음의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어 문제를 파악하고 분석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주류 심리학의 움직임과 정반대의 목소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음의 긍정적이고 밝은 면에 집중하고자 하는 심리학, 긍정심리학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행복의 심리학이라 불리기도 하는 긍정심리학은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 자체를 들여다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워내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발상에서 시작된 학문입니다. 우울을 없애는 법, 불안을 없애는 법보다는 행복해지는 법에 좀 더 초점이 맞추어진 심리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긍정심리학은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심리학자가 창시했습니다. 마틴 셀리그만은 학습된 무기력증이라는 개념으로 유명해진 인물입니다. 반복된 좌절은 무기력을 학습시킬 수 있다는 이 행동심리학적 개념은 동물 실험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전기 충격을 피할 수 없는 개는 무기력을 학습하여 나중에 충격이 와도 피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지 않게 된다고 보여준 실험이 바로 그것입니다. 셀리그만은 학습된 무기력증을 연구하며 정신건강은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내고자 하는 의지, 긍정적인 에너지에 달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무기력증이 학습될 수 있듯 긍정적인 마음과 낙관주의 역시 행동주의적 관점에서 학습될 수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 행복을 찾아가는 심리학, 긍정심리학을 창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긍정적인 삶을 만들기 위해서는 외부의 조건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자신의 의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개인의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나 객관적인 조건보다는 자신이 삶을 바라보는 방식, 주변을 대하는 마음과 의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행복해지기 위한 조건으로 즐거움, 몰입, 삶의 의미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핵심은 개인의 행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내면의 발전을 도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감사하는 것, 다른 사람을 보며 선행하거나 다른 사람의 행복을 비는 것, 일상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은 단순히 주어진 삶의 자세가 아닌 노력하고 훈련해서 얻어내야만 하는 태도라고 긍정심리학은 이야기합니다. 또 그러한 과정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아갈 수 있을 때 진정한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이겨낼 수 있는 자신만의 자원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긍정심리학이 마음의 모든 것을 설명하는 학문은 아닙니다. 또 긍정심리학이 모두 맞고 기존의 심리학이 틀린 것 또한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긍정심리학이 이야기하듯 우리는 어쩌면 잘못된 부분에만 집착하여 진짜 행복으로 가는 길을 놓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